오늘의 주제는 말씀 없는 신앙생활의 시절입니다. 애굽을 벗어나 홍해를 건너 새로운 땅에 입성하는 것은 사탄의 세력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의 품으로 들어가는 거듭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는 것을 세례받는 것으로 풀어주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2절을 보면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홍해를 가르는 데에는 인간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하는 것이 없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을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어서 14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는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죽었던 시절의 허물을 회개해야 된다는 요구도 없습니다. 종종 구원관에 혼란을 주는 일들이 발생하는 이유는 애굽에서 건져내는 과정과 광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구분하지 못할 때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애굽과 확실한 경계선인 홍해는 인간이 개입해서 열릴 수 있는 범위를 훨씬 벗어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값 없이 받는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 어떤 행위에 의해서 열려진 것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로 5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흠집을 내는 일들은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제는 지옥의 백성에서 건짐받은 새로운 탄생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시 반복하지만은 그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임을 평생 놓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놓치면 뒤에 신앙의 성장에 많은 혼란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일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은혜로 갈라서 건너게 한 홍해를 다시 갈라서 되돌아가게 하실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짚어보지만 이 문제는 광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혼돈하여 거듭남에 끼어들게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혼란을 일으키곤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불필요한 논쟁들이 엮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주신 평안에 스크래치만 생길 뿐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애굽을 나와서 광야를 거쳐 가나안에 입성하여 차후에 기업을 분배받는 과정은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을 크게 확대하여 실제적으로 보여주시는, 그래서 사탄에게 속지 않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입니다. 그래서 이를 바라보고 짚어가며 구원의 여정을 차근차근 익혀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니면 앞뒤를 섞어가며 스스로 혼돈에 빠질 수도 있고 사탄의 불안케 하는 요소들이 다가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갉아먹게 하는 게 사탄의 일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홍해를 건너므로 이제 갓 태어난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아직은 주변을 볼 수 있는 능력도 없고 아는 것도 없기 때문에 오직 자신만을 생각하고 그렇게 갇힌 매우 협소한 마음의 아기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당장에 힘겨운 일들이 생기면 울부짖는 아기처럼 행동을 합니다. 이상할 게 전혀 없습니다. 이때는 어미소는 물론이고 송아지도 아닌 멋대로 밭을 망치는 망아지 상태와도 비슷합니다. 개구리가 되기 전에 올챙이 시절과도 매우 유사합니다. 교인은 다니지만 성도라는 이름을 붙이기에는 아직 민망한 시절입니다. 아직은 하나님의 법을 받기 전이어서 세상적인 생각을 담고 교회를 오가고 있습니다. 목이 마른 광야길을 사흘쯤 걷다 보니 탈진하기 시작을 합니다. 며칠 전 홍해를 건너던 기적의 역사는 어디론가 기억 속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바로 앞전의 일인데 그때의 기쁨과 춤추며 즐거워했던 것은 오래전 추억 속에 묻혀져 버렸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 그 여정을 잠시 따라가 봅니다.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24절에는 목마름과 투정되는 모습이 겉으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그들의 삶의 위치나 방향이 확실하게 달라졌지만 하나님 나라의 율법을 아직은 받기 전이어서 모든 게 과거의 세상적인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경우로 전도를 받고 교회에 나가도 처음에는 주변이 낯설고 말씀은 들리지 않고 무슨 말인지 와 닿지도 않으면서 스스로 위로받는데 치우치는 것과 일치합니다. 그럼에도 열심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저 자신을 위한 자기 열심입니다. 그래도 그 과정은 필요합니다. 젖먹이 시절에는 조금만 삶이 불편해지면 원망이라는 단어를 달고 살아갑니다. 출애굽기 16장 2절에 그 상황을 잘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사실상 이 원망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 16장 8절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로 문화가 바뀌면서 오는 고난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지난 과거 세상에 있었을 때의 육적인 일들에 대한 끈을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6장 3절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때는 이해를 구하거나 설득이 심히 어려운 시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삶의 문화가 달라졌고 가는 방향이 달라져 있습니다. 잠시 머무는 세상에서의 쾌락이 아니요 영원한 세계에 대한 새로운 경험들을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복락을 향하여 서게 된 것인데 아직은 눈이 열리지를 않았습니다. 확실하게 바뀌는 표적은 살아가는데 필수인 먹거리 문화부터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엄마 뱃속에서 있던 때가 아니라 젖을 먹음같이 그들의 삶의 양식은 애굽 시절의 양식이 아니라 만나로 탈바꿈을 하게 됩니다. 모든 면에서 생활 패턴이 서서히 달라져 갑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출애굽기 16장 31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